정말 언제쯤 이 노래가 편해질까요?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우리가 하면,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아.
우리가 하면 할수록 그 무대 위에서 뭔가 점점 더 감정에 더 들어가야만 할 것 같고 집중이 계속 더 감정, 감정, 그리고 전에 이제 못했던 부분들을 부르면서 계속 조금씩 늘어가잖아요. 그러면서 안 됐던 부분들이 스르륵 연결이 되면서 더 감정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네 명이서의 이 뭔가 홀에서의 느낌이 확실히 저희들이 이렇게 아무리 녹음실이나 이런 현장에서 계속 연습을 해도 이렇게 콘서트에서 부르는 거는 정말 완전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저희조차도.
맞아요. 근데 저는 죄송하지만 저는 혼자 불렀어요.
어.
제, 제가 저한테 집중해서 혼자 불렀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죄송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오늘 뭔가 이렇게 정말 감정 토스라든지 이런 게 잘 융화가 돼서 전달이, 아, 전달이 잘 됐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맞아요. 아,
저희, 저희끼리 좀 취해서 노래를 불렀나?
네, 네.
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따라 두훈이 형 목소리에 물기가 좀 많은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이- 어, 뭔가 이런 거 있죠.
촉촉해요.
지 발음 이런 거에서 지. 그 뭐 있어, 그 알죠? 지,
아, 이거 되시네요, 이제?
지 몸을 좀 흔들면 돼요. 지. 네. 아, 진짜.
아, 네. 아, 이 노래는 힘든 이유가, 아, 네.
어, 나 말씀하세요. 저, 저 잠깐만.
이 노래는, 아, 예.
예.
이 노래는 힘든 이유가, 아, 조금이라도 어느 순간 감정이 조금 더 빠져버리는 순간, 그 순간이 다 다음 게 뭔가 흔들려 버리는 그, 그게 위험한 것 같아요.
음.
이 곡은 특히나. 그래서 더 냉정해져야 되는데 부르다 보면 자꾸 이게 빠져들어서 그래서 오히려 다음 순간들이 소절들이 힘들어지는 그런 참 묘한 곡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 우리가 그 감정에 좀 안 들어갈 때는 막 이상한 상상을 많이 하잖아요. 그 감정을 그래도 만들어내려고. 안 그래요?
그러세요?
<laughs> 그러니까 왜 모두 뭐 매 노래마다 정말
저는 첫 전주만 나오면 바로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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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요 빨리.
바로 동동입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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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어, 어, 그, 아, 그래요. 맞아요.
그래요.
네.
감정 몰입을 하려면 상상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어, 어떤 상상을 하세요?
어, 저는 첫 소절만 들으면 바로 상상을 해가지고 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잘 받아주고 있잖아요.
아니, <laughs> 그래요. 우리 모두가 감정. <laughs>
좋아요. 아,
아, 저 그럼 역으로 역으로 민기 형 무슨 생각 하세요?
우림 씨도 여쭤보세요.
아, 전 말 많이 했으니까 우림 씨 어떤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저도 바로 전주 듣자마자
아,
아픔으로 이 곡에 맞는 아픔으로 딱 이 뇌가 작용을 하죠.
네. 음. 어.
합- 저희 합진호 선배님 기타 소리만 딱 들어도
아, 그렇죠. 그 기타 이, 이, 이 음 하나 튕기는 이 소리에
이게 이거가 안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저는 그 감정이 좀 잘 몰입이 안 될 땐 말이죠. 예, 저는, 저는 좀 가족에 대한 슬픔으로 조금 그 동화를 시키려고 해요.
어,
어,
뭔가, 그러니까 제가 아직 뭐 연인에 관한 엄청난 슬픈 경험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그 뭔가 좀 생각이 좀 잘 안 들 때는 뭔가 우리 가족이 어딘가 좀 다쳤거나 뭔가 좀 힘들었거나 뭔가 제일 소중한 사람.
아, 그런 끔찍한 상상을 하신단 말이에요?
아니 아무리 아무리 노래가 중요해도
아니, 멀쩡히 잘 계시는 가족분들을,
아니, 상상이니까 그 몰입을 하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이 사람아!
그렇지.
아니 부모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 영상을 혹여라도 보신다면, 아, 그렇군요.
저희 어머니가 주신 방법이에요.
아, 어머니가
아, 아 그렇구나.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어, 저희 너무 좋은 방법이죠?
아, 아, 너무 좋은 방법이네요. 아, 너무 좋은 방법.
몰라.
지금 우리 어머니 욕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너무 좋은 방법이니까.
아니죠?
저도 다음 콘서트 때 해보려고요.
<laughs>
저는 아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 제가 성악을 할, 성악을 할 때 그 고뇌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눈물이 안 나니까 어머니께서 그 피아노를 놓고 가장 슬픈 상상을 해보랬는데 고등학교 때 그게 잘 안 돼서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엄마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라 뭐 이런 식으로 저를 가르쳐주셨거든요.
가족이 예, 슬프면 얼마나 그
그래서 그랬더니 바로 감정이 이입되면서 노래가 완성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런 방법을 많이 썼죠.
민규 형, 나 약간 소름 돋는 게 저랑 형이랑 립매치 할 때 형이 나한테 그랬어요.
제 뭐, 응. 뭐. 아, 그래 그래. 그 방법이 우리 어머니의 방법이야.
근데 저는 굉장히 이제 이런 크로스오버 음악이 굉장히 익숙치 않았고 감정 몰입 굉장히 힘들었는데 형이 <laughs> 옆에서 너가 삼수 사수까지 했는데 떨어졌어.
어.
근데 다른 가족 보면 아파. 막 그러면서 형이 막 너 이렇게 해봐 이런 식으로 계속 했던데 그게 이제 형이 또 부모님께 배운 그런 거였군요.
그래. 그, 그러면 이게 도끼가 올라온다니까. 어, 그래요. 예, 예.
저희가 이 더 포레스텔라 공연이 오, 오늘이 몇 번째죠?
열 번째요.
열 번째?
맞아요.
네.
하, 어머니께서 열 번이나 어, 민규 씨 어머니께서 열 번이나 아직, 아직 세 번이나 더 남았는데 하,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 아무튼 어 그래요.
<laughs> 엄마! <laughs> 예, 맞습니다.
뭐 그런 또 방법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네네.
아무튼 이게 굉장히 오장육부를 쥐어짜는 듯한 그런 이런 슬픔의 어, 곡을 두 개를 들려드렸습니다. 어, 이 곡만 들려드리면 뭔가 이 장르의 분위기가 약간 좀 가라앉는 것 같아요.
음.
이
맞아요.
맞아요.
주주님들의 텐션을 다시 끌어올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우리 민규 씨가 <laughs> 다음 곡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주주님들 텐션 끌어오기, 끌어올리기에는 또 민규 씨의 텐션이 필요해요.
맞아요.
그렇죠. 많은 텐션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했지만 슬픈 곡을 이입시킬 때는 저는 그런 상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그 다음 곡들은 상상의 나래가 펼쳐져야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곡들이에요.
그쵸? 어, 그럼 반대의 상상을 해야겠네요.
반대의 상상.
기쁜 상상.
어머님이 살아나셨다?
내가
<laughs> 그렇죠.
부활?
어, 이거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어요?
오, 오, 부활.
그렇죠.
좋아요. 우리가, 우리가 지금 깼고 다 깼고, 우린 다시 부활했고, 여기 지금 우리는 주주총회가 아니라 천국이다.
네. 네.
우리 모두는, 어, 한, 어, 어?
부활했는데, 부활했는데 좀
아.
뭐 파라다이스다?
아, 아 죄송합니다.
파, 예, 파라다이스다.
그렇죠. 네, 파라다이스다.
예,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정인 거예요.
네.
예, 여러분들 지금 등 뒤에 막 날개 돋아나고, 막 어떤 사람은 막 고양이가 됐을 수도 있고, 자기가 원했던 강아지가 됐을 수도 있고, 막 이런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무대들, 아주 포레스텔라를 딱 말할 수 있는 그런 무대들인데, 바로 달의 아들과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이라는 곡인데요.
네.
이 두 곡을 듣고 여러분들 잠시 쉬었다가 이 부에서 더욱더 다양한 무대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이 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달의 아들 그리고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들려드리겠습니다.